고정되어 있는 이자를 매월 지급받는 구조, 일억당 받게 되는 이자가 적지가 않습니다. 아, 요술공주님께서 올려주신 사연이고요. 내가 지금 우체국에 일억이 있다. 근데 이걸로 투자를 하는 게 나을까? 안 나을까? 요걸 고민을 하시는 것 같은데, 바꿔 말하면 이런 거죠. 일억을 가지고 투자를 하자니 뭔가 조금 불안함이 없지 않아 있고, 투자를 안 하고 그냥 계속 정기 예금에만 두자니 좀 너무 아깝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갈팡질팡하고 있다라는 말씀으로 저는 들립니다. 그러면 불안하지 않게 목돈을 굴릴 수 있으면 우리 요술공주님의 이분의 고민이 좀 해결이 되겠죠? 네, 두 가지 정도의 솔루션을 같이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뭐냐면 바로 ETF 투자입니다. 네, 두 번째는 부담대 투자라는 게 있습니다. 저 풀 명칭으로는 부동산 담보대출 투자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저희 행복재무상담센터는 고객분들과 여러 가지 돈에 대한 고민을 같이 하고 있는데, 주로 가장 핵심 키워드, 어, 핵심 역량, 저희 센터에 그러면 저희는 목돈 굴리기가 저희 센터의 핵심 역량인데, 어, 저는 이 이티에프와 부담대 투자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상황이시라면 이티에프보다는 부담대 투자가 좀 더 매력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ETF 투자가 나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왜 이티에프보다 부담대 투자가 더 매력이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어, 바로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뭐 이십만 원, 오십만 원, 뭐 오백만 원 이렇게 소액으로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할 때랑 뭐 오천만 원, 일억, 십억 이렇게 큰 금액을 투자할 때랑은 천지 차이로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습니다. 저희 이제 저랑 칩거하시는 가족이 있으신데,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전혀 한 번도 안 해보셨던 분이셨어요. 이제 저희 아내죠. 투자를 한 번도 안 해봤던 분인데, 이분께서 이제 또 명색이 남편이 재무상담사이고 또 이런 투자 안내를 하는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투자를 한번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투자를 시작을 했는데 결과론적으로 보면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수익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수익률이 나쁘지 않은데, 어, 이 친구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뭐냐면 이 년 동안 한 번도 들여다보지를 않았어요. 심지어는 코로나 위기가 왔을 때도 별로 들여다보질 않았습니다. 그냥 이 년 전에 투자해놓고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이게 오르던 내리던 그냥 가끔 보더라도 아이고 올랐네, 좀 어이, 떨어졌네, 그냥 이렇게 그냥 무던하게 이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니까 지금은 적지 않은 수익을 만들게 됐는데, 근데 저랑 얘기하다가 그래요. 가끔씩 야, 이거 이렇게 잘 되는 거였으면은 본인이 돈 더 넣어서 더 큰 금액 투자하겠다 막 이렇게 하는 거죠. 금액 결과값만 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 너무 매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큰 금액을 넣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제가 뭐라고 했겠습니까? 네, 안 된다. 아직 안 된다. 더 많은 <laughs> 경험을 해봐야 된다. 이게 작은 금액이니까 오르던 내리던 별 감흥 없이 그냥 무던하게 지낼 수 있었지, 만약에 이게 일억이고 오억이 있다면, 그런 억 단위의 돈이 움직였다면 과연 그렇게 그냥 오르면 내리면 무던하게 있을 수 있었겠냐? 절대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죠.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투자를 경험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큰 금액을 하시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일억이 있다. 그럼 그 중에서 그냥 한 일, 이천, 많으면 이, 삼천만 원만 한 이 년이고 삼 년이고 경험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올랐다고 마냥 좋아할 게 아니고 떨어졌다고 마냥 겁먹고 슬퍼할 게 아니구나. 투자라는 것은 올바른 투자 대상에 돈을 넣어놓고 기다리면 결과적으로는 우상향하는 걸로 가는 거구나. 중간에 오르던 내리던 겁먹거나 막 이렇게 좋아하거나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구나라는 걸 느끼셨을 때, 그때 차근차근 금액을 늘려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이제 투자에 대한 상담을 많이 하면서 어, 약간 실수하신 분들, 어, 실패하신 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면 너무 과했어. 투자를 안 하다가 내가 뒤늦게 투자의 세상에 눈을 뜨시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아, 오 년만 빨리 할 걸, 아, 십 년만 빨리 할 걸, 이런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하시냐면, 내가 남들보다 오 년, 십 년 늦은 만큼 큰 금액으로 한 번에 투자해서 따라가야겠다라는 조급함이라든지 또는 욕심 같은 것들이 생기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큰 금액을 넣고 올바른 곳에 투자해서 그냥 기다리면서 우상향하는 자본시장의 순리대로 흘러갈 수 있으시면 좋은데, 투자 경험이 없으셨던 분들이 급한 마음에 큰 금액을 넣어서 투자를 시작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긍정적인 결과로 끝나는 경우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투자를 할 때는 좀 적은 금액으로 어, 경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마치 이런 겁니다. 우리 수영장 가면 여름에 아무리 더운 여름이어도 그 수영장 물에 한 번에 첨벙하고 뛰어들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왜 물 요렇게 탁탁 물 요렇게 해가지고 물을 적셔가면서 진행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투자를 할 때도 좀 적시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적은 금액으로 살짝살짝 맛을 보고 느낌을 느껴보면서 투자의 세계로 들어가셔야지, 너무 그냥 첨벙하고 들어가 버리게 되면은, 왜 수영장에서 첨벙하고 들어가면 잘못하면 우리 심장마비 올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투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위험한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은 금액으로 차분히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투자할 때 여러분 중요한 게 수익을 내는 거예요, 손실을 안 보는 거예요? 어떤 게 중요합니까? 수익을 내는 것도 물론 중요한, 그게 종국적인 목표이기는 합니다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손실을 안 보는 겁니다. 손실을 안 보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천천히 여유 있게 투자할 수 있는 마음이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저희는 주식 투자나 이런 건 하지 않고 철저하게 이제 금융상품에서 이티에프를 주로 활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주식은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급해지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왜? 변동성이 하루에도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그냥 우리가 거기에 이렇게 몰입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식은 어, 투자하지 않고 이티에프를 하는 이유가 어, 그래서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돌아가서 오늘 사연의 주인공 같은 경우에도 투자를 그렇게 오래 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부동산 담보대출 투자라고 하는 부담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부담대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있질 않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구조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부담대는 이제 고정되어 있는 이자를 매월 지급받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ETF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긴 하지만 변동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심리적인 리스크를 좀 만들어줄 수 있는데, 부담대 같은 경우에는 고정되어 있는 이자를 매월 지급받는 성격이다 보니까 사실상 뭐 일억이 아니라 뭐 십억이어도 뭐 이십억, 삼십억이어도 마음 편하게 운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담대가 마음이 편한 이유는 뭐냐면 이 투자의 본질이 부동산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그러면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안전자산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부담대를 활용하는 게 좋다라고 보는데, 제가 부담대가 그럼 뭐냐? 어, 생소하신 분들도 계시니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담대 투자라는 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제 고객이 있고요. 고객이 저희 행복재무, 저희는 이제 합법적인 대부법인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행복재무상담센터로 이제 투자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저희는 돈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대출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고객은 원리금을 상환을 하게 되고 저희는 그걸 받은 걸 고객에게 돌려주는 이런 구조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별로 어려운 게 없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돈을 빌려가신 요 분이 요 분이 돈을 못 갚으면 어떡하느냐, 그게 가장 큰 리스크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안전장치라는 게 필요하게 되죠. 그 안전장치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 고객이, 이 고객이 가지고 있는, 어, 담보가 있는, 어, 담보 가치가 있는 걸 저희한테 제공을 해줘요. 아니, 그러니까 아무한테나 대출이 나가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은행도 대출을 내보낼 때 이제 아파트나 뭐 이런 걸 담보로 설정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도 마찬가지 똑같이 하는 것 뿐입니다. 별거 아닙니다, 그냥.
서울이나 수도권 오 대 광역시에 있는 아파트를 어, 저희가 일 순위 근저당권을 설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이 고객께서 돈을 안 갚아도 사실상 뭐 크게 위험한 건 아니죠. 은행 같은 경우에도 대출을 받아가신 분들이 상환을 하지 않아도 은행은 손해보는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담보로 갖고 있는 걸 경매로 처분을 해가지고 이렇게 법원으로부터 돈을 받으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연체가 되거나 부실이 된다 하더라도 은행은 어, 대출을 해주고 돈을 떼이는 일이 없는 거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도 똑같이 그렇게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요 상태가 되면은 고객분들은 너네가 안 떼이는 거지, 너네가 안 떼, 이게 일로 걸려 있으니까 너네가 안 떼이는 거지, 우리랑은 상관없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 네, 당연한 말씀인 거고요. 그래서 저희는 고객분들의 명의로 이런 식의 근저, 근저당권에 대해서 질권 설정이라는 걸 해드리게 됩니다. 네, 이 구조는 뭐냐면 이제 만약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채무자가 돈을 갚지 않습니다. 그러면 근저당권을 갖고 있는 저희는 법원에게 경매를 신청을 하게 되고요. 그럼 법원은 그걸 경매로 진행을 하게 되겠죠. 경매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낙찰자가, 낙찰을 받는 분이 생기시겠죠. 그럼 낙찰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낙찰자는 법원에 낙찰금을 집어넣게 되겠죠. 그러면 법원은 그 낙찰금을 어, 등기부 등본상에 이 물건에 대해서 소유권이 있는, 이 낙찰금에 대해 소유권이 있는, 어, 법적으로 서류가 정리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 돈을 배당을 해주게 됩니다. 그때 첫 번째로 주는 게 이 질권 설정자한테 돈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어떤 이제 돈을 빌려간 차주가 상환을 못하게 돼서 그 물건이 경매로 진행이 되면 어, 질권 설정자가 무조건 그 돈을 최우선으로 받아가게끔 되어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액이 남는 게 있으면 이렇게 저희가 배당으로 받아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원금이 훼손될 가능성은 뭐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실제로 저희가 고객분들이랑 진, 이게 이거는 저희 카페에 들어와 보시면 고객분들 다 누구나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저희 행복가족, 저희 기존 고객분들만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팔억 이천 정도 케이비 시세가 되는 물건을 갖고 계신 어떤 분이 이제 돈을 빌려달라고 요청이 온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 오억 팔천 정도의 대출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선순위 금액은 아예 없죠. 네, 제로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죠. 일 순위 근저당권자가 되는 거죠. 그럼 은행이랑 똑같은 거죠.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분이 어, 상환을 못 하시게 되면 그냥 요 금액을 요 물건 자체를 저희는 어, 근저당권 설정자이기도 하고 질권자이기도 하니까 법원에 경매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팔억 이천짜리 시세가 있는 아파트가 경매에 진행이 됐을 때 오억 팔천 밑으로만 안 떨어지면은 사실상 이제 돈을 빌려준 사람은 돈을 어, 훼손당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구 수성구예요. 수성구의 상동이란 요런 아파트인데 사실상 저기는 이제 대구의 강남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팔억 이천짜리 아파트가 오억 팔천 미만으로 이게 경매에서 낙찰될 확률은 거의 거의 없다. 네, 사실상 거의 뭐 불가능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이분의 사연이 나이가 육십이시고 투자 경험이 그렇게 많진 않으시고 올해 사월 달에 시작하셔서 투자 경험이 많지는 않으시고 근데 은행에, 은행에 한 일억 정도의 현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억을 가지고 투자를 하자니 약간 불안하고 또 안 하자니 아깝고 아마 그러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분이 이제 어떻게 할까요? 라고 질문을 주신 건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어, 목돈 운용할 때 제일 좀 안전하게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 건 이티에프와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부동산 담보대출 투자가 있다. 근데 거기에서 이티에프보다는 부담대가 좀 더 매력이 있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티에프가 나쁘거나 위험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절대 그런 건 아니죠. 하지만 이 이티에프 투자할 때는 심리적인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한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심리적인 리스크가 분명히 있다. 그래서 투자를 오래도록 하셔서 경험이 많지 아, 오래 하지 않으셔서 아직 투자에 대한 경험이 많지 않으신 분께서 큰 금액을 투자하면 결과론적으로는 잘 되시겠지만 가시는 길이 좀 고단할 수도 있어요. 심리적으로 불안함이 있으셔서. 그래서 어, 적은 금액을 투자하시면서 한 사이클, 한 일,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삼 년 정도 좀 경험을 해보시면서 아, 투자 시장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라는 걸 충분히 어, 몸소 체험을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변동성에 대해서 좀 버틸 수 있는 이런 좀 경험치가 생기시면 그때 가서 이티에프 투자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삼 년 정도 적은 금액으로 이티에프에 대한 걸 경험을 하는 동안 그 일억이라는 큰 돈을, 그 좋은 돈을 놀리라는 말이냐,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놀리기 전에 이제 부동산 담보대출 투자 같은 걸 활용을 하시면 요거는 변동성이 없고 그냥 이자를 따박따박 받으시면 되는, 그리고 부동산이라는 담보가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 있게 네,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 부동산 담보대출 투자 같은 경우도 이자가, 이자가 적지가 않습니다. 네, 이자가 적지가 않은데 얘 같은 경우에도 세후 이자는 이제 오 점 팔 퍼센트의 이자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일억당 받게 되는 이자가 적지가 않습니다. 네, 일억당 아마 한 사십 몇만 원, 사십팔만 원 정도가 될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이자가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안전하게 돈을 좀 넣어 놓으시고, 놓으시고, 아, 이티에프 지금 시작하셔서 잘하고 계시니까 적은 금액으로 차근차근 이렇게 늘려가시면 어떨까, 네, 라는 생각을 좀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 변동성 있는 것보다 이런 걸 투자하기를, 투자하시는 걸 권해드리는 이유는 철저하게 다른 게 아니라 수익률이나 뭐 이런 게 전혀 문제가 아니라 무조건, 어, 마음 편하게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마음 편하게 재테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재테크 하려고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냥 인생을 살아가는 인간이지 않습니까? 인간이 생을 살아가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정말 좀 마음 편하게 불안하지 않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재테크에서 아무리 우리가 돈을 많이 벌, 많이 벌들 뭐 하겠습니까? 재테크에 가는 과정이 너무 불안하고 조마조마하고 잠도 못 자고 막 늘 거기에 매진돼 있어가지고 다른 사생활이 막 망가지고 이런 거는 진짜 우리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욕심만 조금 조절할 수 있으시면 안전하게 얼마든지 운용을 할 수 있는데, 우리 요술공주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금액을 투자하실 때는 아닌 것 같다. 그러니 어, 지금 이티에프를 경험을 좀 해나가시고 큰 금액은 안전한 걸로 활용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섭님, 아, 일억 투자 지금 하고 계시는구나. 아, 매월 이십팔 일, 아, 네. 저희 매월 이십팔 일 고객분들에게 이자 드리는 날인데, 그날 되게 좋아. 이십팔 일 날 저희 칭찬받는 날입니다. 또 하나의 월급이 들어왔네요 하면서 되게 많이들, 네, 좋아라들 해주셔서, 네, 저희도 항상 기분 좋은데, 그 돈을 이자가 나오면 굳이 쓸 이유가 없으신 분은 그걸 가지고 또 적립식 이티에프나 적립식 이 적금을 또 가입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은 하나의 돈을 가지고 부담대를 통해서 어느 정도 이익을 확보하시고 그 이익으로 나오는 걸 가지고 또 투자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두 바퀴를 한 번에 돌리면서 투자가 진행되는 그런 걸 만드시는 거죠. 예섭님도 되게 잘하시는 겁니다. 아, 서혜경님 투자 기간도 궁금한. 어, 네. 어, 투자 기간은 어, 대출을 희망하시는 분들의 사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보통은 일 년 정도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일반적인 거고요. 어떤 건 같은 경우에는 사 개월로 진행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까 제가 어, 샘플로 좀 보여드렸던 거는, 네, 보이실까요? 여기 사 개월로 돼 있습니다. 대출 기간이 사 개월이니까 저분은, 어, 사 개월만 쓰시고 이제 상환을 하려고 하시는 거야. 이거, 이거 이제 사연은 재밌습니다. 어떤 사연이냐면은 이렇게 돈이 없어서 빌리거나 뭐 힘든 사람들이 돈을 빌리는 게 아니고요. 이분은 이제 투자 전문가세요. 부동산 투자 전문가신데 어떻게 해서 이게 대출 신청이 들어온 거냐면 괜찮은 물건 아파트에 경매 신청을 한 거예요. 경매 신청을 했는데, 어, 엄청 낮게 쓴 거죠.
입찰가를 엄청 낮게 쓴 거예요. 엄청 낮게 써가지고 뭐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쓴 거예요. 근데 어이쿠나 된 거예요. 굉장히 낮게 썼는데 된 거예요. 경매에서 입찰, 낙찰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분은 소유권 이전, 이전해온 다음에 바로 되팔기만 해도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그냥 돈 빌려서 한 사 개월만 쓰고 이자 갚고 그 각 소유권 이전해 오시면은 그거 이렇게 팔아가지고 그냥 바로 상환을 하는 플랜 가져가는 거죠. 그게 이제 서류 정리되는 게 사 개월 정도 걸리니까 그렇게 진행이 된 거예요. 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네, 사 개월로 빨리 끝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정태영님께서 주로 빌리는 대상들은 어떤 분들인가요? 은행 주담대에 비해 이자가 센 편인 것 같은데 수익 구조가 궁금합니다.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경락자금 대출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전에는 은행에서 경락자금 대출이 잘 됐습니다. 근데 지금 정권에서는 어, 부동산 투기나 이런 거 과열을 억제를 하려는 에, 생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주택자라든지 여러 가지 여건에 의해서 경락자금 대출이 안 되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정말 돈이 있으신 분들만 지금 경매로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경락자금이 안 되니까 단기적으로 돈을 융통할 때 이렇게 본인께서 바-, 잡은 이런 것들이 이제 활용을 하셔가지고 법적인 하자 없이 대출을 진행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간은 뭐 사 개월짜리도 있고 일 년짜리도 있고 보통은 이제 일 년 정도로 진행이 되는 경우들이 네, 많이 있습니다. 어, 난 부자다님, 투자금은 얼마부터 하면 될까요? 저희가 삼천만 원부터 부담대 투자는 고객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왜 삼천만 원이라는 좀 커트라인을 만들었냐면 정말 죄송하게도 이게 투자하신 분들은 질권 설정이라는 행정적인 서류 절차를 저희가 진행을 해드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다 법무사분들께 비용을 드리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마지노선이 저희가, 저희도 이제 어느 정도는 이렇게 손해보면서까지 하다 보면 오래 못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마지노선 생각하다 보니까 고객분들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질권 설정을 해드리려면 어, 삼천만 원부터 하시는 게 좋다라고 <laughs> 저는 생각을 합니다.